안녕하세요. 오늘 찍어볼 영상은 What's in my bag 영상인데요. 사실 이게 두 번째 찍는, 그러니까 이 탄이라고 할 수 있는 What's in my bag 영상인데, 첫 번째로 제가 처음에 찍었던 What's in my bag 영상이 너무 말을 너무 어눌하게 하기도 했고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찍게 되었어요. 네, 일단 제 가방, 가방을 보시면 근데 뭔가 전이랑 말 실력은 똑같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네. 첫 번, 아니, 첫 번째가 아니지. 처음으로 제 가방은 칼하트 퀵플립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에는 이렇게 지퍼가 있는 주머니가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망사 주머니가 있어요. 망사 주머니에는 쿠션이 들어있고 쿠션은 자주 쓰니까 파우치에 넣으면 꺼내기가 힘, 귀찮잖아요. 그래서 여기 망사 주머니에 들어있고 여기 앞에는 이렇게 꼬리빗이 들어있고요. 그게 다예요. 그리고 이제 큰 공간. 파우치가 들어있는데요. 이 파우치는 저번에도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두분 뷰러랑 아이라이너, <laughs> 아이라이너 두 개, 마스카라, 마스카라, 블러셔, 뷰러, 립스틱, 틴트 두 개, 섀도우, 섀도우 팔레트도 아니고 뭐냐. 듀얼 섀도우 뭐시기? 섀도우. 이건 파우더, 섀도우 한 개 들어있는 거, 파우더 팩트, 그리고 실핀 하나 들어있네요. 우와, 진짜 더러워요. 이게 더럽구나. 나 더러운 거 처음 알았어. 더러울 줄 몰랐는데. 이렇게 굉장히 더러운 파우치에 화장품을 넣어 다니고요. 근데 이게 참 편해요. 이게 딱 목조리 파우치라서 이렇게 쓰기가 좋고 제가 좋아하는 토이스토리 케이스, 캐릭터 라쏘라서 그래서 얘는 뭐 더러워도 써요. 이렇게 파우치 소개는 간-, 간략하게 끝이 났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아, 더럽다. 우유. 우유를 학교에서 안 먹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세 번째는 짜잔! 뭐 학교에서 머리 묶을 때 많이 쓰고 네, 그러는 빗질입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천 원? 이천 원에 샀던 것 같아요.
다음은 필통인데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이천 원, 삼천 원 주고 천 원인가? 주고 산 저렴한 필통이고, 근데 헬로키티 너무 귀여워서 안쪽은 또 이렇게 생, 이렇게 생겼고 안쪽에 또 어떤 무늬가 있거든요. 필통도 가, 가볍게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제트스트림 볼펜, 삼색 볼펜이고 이거는 친구한테 오늘 빌린 샤프인데 들어있네요. 요거는 다이소 볼펜이고 네임펜, 형광펜, 핑크색 형광펜, 형광펜, 색볼, 색본펜, 형광펜, 샤프심 들어있어요. 근데 확실히 새학기 때는 이것저것 많이 챙겨가고 예쁘게 예쁘게 꾸미고 다녔는데 이제는 너무 무겁기도 하고 필요한 것만 가지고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샤프랑 화이트가 필통 밖에 나와 있네요. 다시 넣, 아우, 깜짝아. 넣어주, 넣어줘야겠네. 어. 다음은 헤어롤. 헤어롤이랑 머리끈이 이렇게 있네요. 헤어롤은 아마 다이소 걸로 추정됩니다. 헤어롤 어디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 수학 노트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다 파일, 다 파일들이에요. 나머지는. 아, 아니네. 파일이 꽤 많아서 계속 파일이 있는데 첫 번째 파일은 제가 파일은 다 이렇게 파일 하나하나 별로 과목이랑 이런 거를 다 분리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거는 그거예요. 그냥 그런 거. 가정통신문 같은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파일이고, 다음은 수학. 수학인데, 네, 수학 파일. 프린트가 되게 많아요. 수업 시간에 거의 교과서보다도 프린트를 많이 해서. 이거는 기술. 아니네. 음악인데 왜 기술게 들어있지? 이거는 음악. 음악 파일이고, 다음은 과학. 과학 파일이고요. 되게 많아요. 급식. 뭐 나오는지. 식단 계획표. 중요하죠. 이거는 사회, 사회 파일이고, 이거는 뭐냐. 영어. 영어 파일입니다. 제가 푸는 문제집, 답지, 문제집 답지, 두 번째 문제집, 수학 문제집이에요.
네, 모두 소개를 마쳤고요. 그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제가 올렸던 영상은 진짜 완전 막 뭐 섬유향수도 있었고 등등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없으면 안 되는 것들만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정말 가볍고 좋고요. 근데 이렇게 갖고 다녀도 무거워요. 저 파일들 뭉탱이들도 은근 되게 무겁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